반갑습니다. 실버아이뉴스 이갑숙의 실버 뇌 크리에이션 칼럼 영상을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도 많이 읽으셨을 텐데 저도 재밌게 읽었던 소설책이 있습니다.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네, 거기에 보면 정대리와 송과장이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정대리가 인생은 한 번뿐이잖아요. 화끈하게 살아야죠. 그러자 송과장은 인생은 한 번뿐이라고? 잘 들어 정대리. 죽는 순간이 단 한 번뿐이지 우리 인생은 매일매일이야. 그럽니다. 저는 이 말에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여러분은 매일매일의 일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현대인들은 거의가 마찬가지라고 생각됐는데 아침에 눈을 뜨면 핸드폰부터 볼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또 계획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 계획한 일들이 뜻대로 다 되던가요? 물론 된 것도 있지만 안 된 것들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우리는 예측하지 못하는 많은 사건들 앞에서 때로는 어찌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만큼 많은 상실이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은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하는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평생 내 직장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곳에서 나와야 되는 경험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정말 다시는 보지 못하는 그곳으로 가족분들을 떠나보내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이 내가 선택한 게 아닌데 그렇게 맞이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자, 인생의 중반을 훨씬 넘어선 듯한 그 제 삶을 돌아봐도 제가 선택한 것보다 어쩔 수 없이 환경이 그렇게 몰아가니 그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대부분 결혼도 직장도 그렇게 선택되어진 경우가 많지 않을까요? 네, 저는 어릴 때 꿈이 교수나 선생님 등 가르치는 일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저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공부 좋아하게 생겼나요? 안 좋아하게 생겼나요? 네, 여러분의 예상대로 공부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쩌다 노인복지학 석박사를 그 학위를 취득하게 되니까 그걸로 인해서 다른 뭔가를 가르치는 일을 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든 상황이 바뀌면 또 그 상황에 따른 선택의 문도 열어두고 있지요. 어떤 선택이든 내가 선택한 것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좀 신중을 기해야겠지요. 네.
이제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노래 아시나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하면서 한쪽 두 편으로 나눠서 한쪽 편에서 손을 잡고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하면 상대편에서 또 손을 잡고 우르르 몰려서 꽃 찾으러 왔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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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찾고자 하는 그 사람의 이름을 넣죠. 뭐 영숙이라면 영숙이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이런 식으로 주고받고 하는 이런 놀이가 있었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그 영숙이 꽃과 이쪽에서 가위바위보를 하죠. 말한 사람과. 그래서 영숙이가 이기면 안 가고 지면 영숙이가 이쪽 편으로 가는, 이쪽 편으로 가는 이런 게임 있었는데 어떻게 기억나시나요? 이걸 우리 어르신들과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런데 이 어르신들은 지금 그 강의 현장이 공간 제약상 또 우리 어르신들의 신체적인 그 특성 때문에 앉아서 그 자리에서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형을 했냐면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빨래집게를 나눠줍니다. 하나씩. 자, 빨래집게를 나눠주고 빨래집게는 벌써 찝으면 어떻게 해요? 엄지검지로 찝으면 손끝에 자극을 주게 되죠. 손끝은 혈관이 좁기 때문에 이 좁은 혈관에 이렇게 빨래집게로 누르면서 자극을 주면 혈관이 확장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이 더 잘 되겠죠. 이걸 위해서 이제 이 놀이를 하는 겁니다. 자, 노래를 부르면서 딱 앉은 상태에서 두 편으로 나누고 그냥 각자 빨래집게로 노래만 이렇게 합니다. 이쪽 편이 먼저 합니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그럼 또 이쪽 편에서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또 여기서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뭐 그러면 이때 진행자가 우리 강사님들이 한 어르신을 지목을 해요. 뭐 말자 어르신이다. 말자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그러면 말자 어르신과 진행자가, 자, 진행하는 그 강사님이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죠. 가위바위보에서 어르신은 무조건 이겼다 해버리면 됩니다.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자, 가위바위보 이겼다. 그럼 말자 어르신이 이겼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걸 우리 우산을 딱 우리 이제 도와주는 선생님들 계시면 그 선생님이 가지고 가서 이걸 딱 갖다 대면 여기다가 딱 이렇게 다는 겁니다.
되겠죠. 그리고 또 우리 집에 왜 왔니 또 바꿔서 또 합니다. 그렇게 주고받고 그러면 계속 이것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 다 가겠죠. 그래서 한 서너 분 어르신만 이런 식으로 정식으로 노래를 부르고 왔다 갔다 하다가 나머지는 어르신 본인이 자기의 이름을 부르면서 만약에 저라면 이갑수 가면서 이렇게 빨래집게를 다는 걸로 합니다. 그럼 또 이쪽 어르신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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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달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서 우리 손가락 혈관을 확장시키는 그런 효과를 보는 활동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분위기가 연출되는지 아시겠나요? 상상이 되시죠? 이때 경쾌한 음악을 배경음악으로 깔아둡니다. 왜냐? 이거 하는데 이것만 하면 너무 건조해요. 그래서 음악이 경쾌하면 괜히 하면서 꼽고도 신나고 꼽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도 신나고 분위기가 굉장히 업되겠죠. 네. 자, 한 나무꾼이 산에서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나무꾼은 너무 놀라서 나무 위로 막 올라갔어요. 그래도 호랑이는 포기하지 않고 막 계속 나무를 흔들었습니다. 결국 나무꾼은 호랑이 등 위로 떨어졌고 이 나무꾼은 등 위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내동댕이 쳐지지 않으려고 막 꽉 붙잡았는데 호랑이는 또 나무꾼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힘껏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농부가 이 나무꾼을 발견했습니다. 어허, 저 사람 호랑이 등에 오르다니 팔자도 좋구나. 영웅호걸이 따로 없네. 그럽니다. 자, 그러면서 이 농부가 나는 평생 땀 흘려 일해도 사는 게 이 꼴인데 아무튼 죽기 살기로 매달린 모습도 누군가의 눈에는 부러움의 대상이었다는 거죠. 자, 미국 심리학자 리온 페스팅거의 그 사회 비교 이론에 따르면 사람은 타인과 비교하는 성향이 있어서 다른 사람의 상황이 더 나아 보여서 마냥 부러워한다고 합니다. 자, 요즘 산에 호랑이 없지요? 왜 없는지 아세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호랑이는 폐암으로 죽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호랑이 하면 떠오르는 속담이 있죠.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래서 정신을 차리라고 이런 속담이 나왔나 봅니다. 그렇다면 저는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무섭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잃으면 하나도 안 무섭다.
이 나무꾼 역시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작년 12월 발표된 초중등 진로교육 현황조사를 보니까 나는 희망하는 직업이 없어요 라고 대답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계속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가장 많은 꿈을 꿔야 될 젊은 청소년들조차도 현실 앞에서 꿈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꿈이나 목표도 짐이 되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 세상이라면 어른들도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꿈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지 않는 방법을 제가 생각해 왔습니다. 내가 해야 하는 일을 선택한다라고 바꾸어 생각하는 겁니다. 나는 아침마다 식구들의 밥을 차려야 한다. 예를 들어 이 말을 이렇게 바꿔봅니다. 자, 나는 우리 가족이 건강하게 하루를 살아가기를 바라기 때문에 아침 식사를 준비하기로 선택한다. 네. 또 강사가 강의 준비를 해야 하는데 하기가 싫다면 내가 좀 더 가치 있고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나는 강사의 길을 택했고 이왕이면 명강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강의 준비하기로 선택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가 선택한다라고 바꿀 때 세 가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같은 일을 하더라도 전혀 다른 마음의 동기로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그 일이 정말 내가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되어서 과감하게 끊어낼 용기를 줍니다. 세 번째는 분별하여 끊어내었다면 그것이 빠져나간 자리에 내가 원하는 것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을 의식하며 얽매이지도 않게 되고 또 소중한 내 인생 잘 살지 못하고 있다며 괴로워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선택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실로 많은 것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칼럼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를 소망하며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네, 유튜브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내용 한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이 유튜브 동영상 아래 실버아이뉴스 사이트 주소가 있죠. 네, 그거 클릭하셔서 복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